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벤딕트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동글로 편리한 자동차 미러링을 경험해보세요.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카플 AAWireless 2는 편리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동글로 내비게이션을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카플 더마운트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는 15W 고속 무선 충전 기능과 다양한 증정품이 포함되어 뛰어난 가치를 제공합니다. 39,900원에 구매하세요. 2위입니다. 카플 더마운트 마그네틱 차량용 무선 충전기는 탁월한 호환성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1위입니다. 카플 CP 와이어리스는 아이폰 전용으로 완벽한 무선 카플레이 지원이 가능한 동글입니다. 편리한 앱과 훌륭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